그 가운데에 어, 두 후보가 두 차례 회동을 했지만 다 결렬이 되어버렸죠. 예. 자, 왜 이렇게 설문조사 문항, 여론조사 문항을 두고도 이렇게 첨예하게 다퉜을까 하는 것은 그만큼 김문수 후보나 한덕수 후보나 여론조사에서 경쟁력에서 큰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이런 그 사사건건 충돌과 또 여론조사 문항을 놓고 그렇게 첨예하게 대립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. 만약에 이렇게 국민의힘 후보가 강제로 단일화를 하려는 그 배경에 여론조사상에서 한덕수 후보가 아주 월등하게 모든 국민들이 인정할 만한 정도로 월등하게 지지율이 높았다라는 것이 증명이 된다면 예.
인형이야. 우리 가지 인형. 너무 예뻐. <laughs> 들어볼까?
또 이런 방식이 일부 이해될 만한 측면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지금 어제까지만 하더라도.
응. 우리 가지 잘 잤지? <laughs> 아이고 잘하네. 옳지. 가지 쉼표에 가지 지금까지 잤어요. 저녁 맘만 먹고 자고서는 지금 일어난 거예요. 할머니 소파에 같이 누워있다가 잠들고 가지랑 할미랑 같이 잠잤어요. <laughs> 응, 가지 왔어? 응, 들어와. 올라와. 할미랑 놀다 왔어? 또 가네. 자기한테 가네.
나한테 안 게 아니야. 에이.
<coughs> 아이, 할미랑 놀아라.
가져왔어? 할비랑 더 놀다 오지. 할비방에 가서 또 그냥 책상 위에 올라가서 할비 약동, 응? 내려놓고서는. <coughs> 이제 조금만 놀고 자자.
가지. 잘 자. 눈 감고 자. 누워서. 할미도 잘게. <coughs> 튀김 여러분도 굿밤 되십시오. 뿅.
가자, 이리 와. 가지 잘 잤어? <laughs> 아, 그래, 알았어. 우리 일어나서 나가서 아침 먹을까? 같이 가자. 아, 같이 가자. 잠깐만. <laughs> 벌써 철푸덕했어? 어휴, 바로 맘마 먹으러 가? 알았어. 아, 그래, 그래, 알았어. 어, 할미 빨리 준비해줄게. 뿅 하자. 어, 알았어, 알았어. 어, 기다리세요. 뿅. 응. 어휴, 자, <coughs> 아직 잠이 덜 깬 거야.
음. 아이고, 하품. 응, 기지개 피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쭉쭉 자라네.
어. 가자. 가자. <laughs> 가지, 가지 이리 와.
가지야, 가서 먹자.
가자, 이리 와. 맘마 먹자. 어? 가지씨, 이리 오세요. <laughs> 가지, 맘마. 어? 어서 와. 가지씨, 맘마 드세요.
이상한 습관이 <laughs> 들어가지고.
<laughs> 좀 이따 와서 다 먹어. 요즘 며칠 동안 그래. 아이, 다 변해. 가자, 맘마 먹어. 응? 아니, 안아줘? 우리 가서 먹어. 이거 알아줄게. 가지야.
가지 가서 먹자. 응? 가지스 가서 먹어. 옳지. 가서 먹자. 응. 먹을까 말까. 이제 가나보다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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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, 옳지. 아이고, 참. 먹는데 무지하게 뜸을 들입니다, 이제.
잘 먹네.
음, 일 차 다 먹었어. 옳지. 화장실 다녀와. 땡. 네, 왔네. 아이고.
깜짝 놀랐잖아.
가지 잘 쉬어. 땡.
가지 그렇게 가고 쉬는 거야? 지금 몇 분째 이러고 있어요. 음, 이렇게 하고 자려고. 그래, 자라. 할머니 비켜줄게. 가지 잘 자. 음. 튀김 여러분들도 오늘 즐거운 휴일 되십시오. 우리 가지처럼 이렇게 편하게 쉬세요. <laughs> 가지 안녕. 뿅.